안녕하세요. 저는 오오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구매한 행복감을 높이고 생활을 더 편리하게 해주는 가정용 기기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살펴보시죠. 기영기가 이렇게 발전한 것을 모르는 분이 계신가요? 육 분 만에 자동으로 깨끗한 얼음을 만들 수 있고 작은 냉장고로 변신해 얼음이 녹지 않도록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제빙기보다 훨씬 편리합니다. 차가운 것이 걱정되거나 얼음이 필요 없는 경우에는 바로 얼음물도 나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온도의 가열 기능도 매우 편리하여 끓는 물이나 꽃차, 우유를 우려내고 싶을 때 쉽게 조절할 수 있어 물 마시는 자유를 실현합니다. 이것은 손바닥 크기의 진드기 제거기로 전통적인 진드기 제거기보다 훨씬 가볍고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무게는 한 병의 생수보다 가볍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이중 모터 설계로 흡입력이 강력하여 매트리스 깊이 삼십오 센티미터까지 침투할 수 있으며 자외선 소독 기능도 갖추고 있어 진드기, 먼지, 털이 모두 도망칠 수 없습니다. 평소에 집의 침대 시트, 담요, 베개, 커튼 등을 청소하는 데 사용합니다. 편리하고 효율적입니다. 이 제품은 분리하여 수납 가능해 여행 가방에 쉽게 넣을 수 있습니다. 호텔에 머무를 때 침대 용품을 빠르게 청소할 수 있어 매우 안심이 됩니다. 이전에 사용하던 일반 사무용 의자는 오랜 시간 앉아있으면 불편했는데 최근에 원하던 이 인체공학 의자로 바꿨습니다. 디자인이 매우 간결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좌석 쿠션은 부드럽고 편안하며 감싸는 느낌이 강합니다. 인체공학 의자와 다른 점은 등받이가 양치식물에서 영감을 받은 생체 모방 구조로 되어 있어 척추에 잘 맞고 딱딱하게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고 지지력이 있습니다. 팔걸이의 각도, 좌석의 앞뒤 깊이, 앞으로 기울어지는 각도까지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신장과 체중을 가진 사람들이 앉아도 편안합니다. 만약 당신이 아이폰을 사용하고 저처럼 물건을 자주 잃어버린다면 이 분실 방지끈은 꼭 구매해야 합니다. 추가로 앱을 다운로드할 필요가 없으며 아이폰에서 찾기 기능에 추가 설정만 하면 됩니다. 분실한 물품과 함께 두기만 하면 찾지 못할 때 물품의 대략적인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소리 재생을 통해 정확하게 찾을 수 있습니다. 거리가 먼 경우에는 경로 안내를 클릭하여 찾아갈 수 있습니다. 작고 지갑이나 열쇠에 올려두기 편리합니다. 집에 애완동물, 아이, 노인이 있는 경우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몇 가지 유용한 수납기기를 공유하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없지만 접이식 물그릇과 접시가 있으며 이는 항균 친환경적인 에이비에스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하중과 미끄럼 방지 성능이 뛰어납니다. 다양한 식판을 올려놓아도 고정됩니다. 크기는 작아 보이지만 수납력이 뛰어납니다. 아래층 트레이는 그릇 옆에 놓을 수 있으며 여기에는 젓가락, 나이프, 포크, 숟가락, 컵을 놓을 수 있고 걸어두어 물기를 빼고 말릴 수 있어 깔끔하고 실용적입니다. 모든 가정에 필요한 압축 수납 가방입니다. 측면에 일정한 두께가 있으며 지퍼를 열면 더 확장할 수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을까요? 가장 크고 두꺼운 다운 재킷 세 벌을 한 개의 가방에 수납할 수 있습니다. 옷을 접어서 넣고 지퍼를 올린 후 압축하여 공기를 빼고 그 다음 측면 지퍼를 올리면 부피를 더 줄일 수 있습니다. 정리한 후에는 이렇게 작은 가방 하나만 남았어요. 물리적 배기 방식이 옷에 손상을 주지 않아서 다운 재킷을 계절에 맞춰 정리하거나 여행에 사용할 때 정말 필요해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발견한 이 초실용적인 여행 수납 팔 종 세트도 있어요. 품질이 정말 좋고 가격이 겨우 삼십팔 원이랍니다. 가방들은 옷 수납용, 망사로 통기성 좋고 옷 쉽게 보임, 묶는 끈 제공.
세면 가방은 방수 구획으로 액체 새는 물건 분리 보관, 잡동사니 수납용, 일회용 목욕 타올 넣음, 내의와 팬티를 넣는데도 사용할 수 있어요. 신발끈이고 중간에 지퍼가 있어 신발을 쉽게 넣고 뺄 수 있습니다. 조임 주머니로 사용해 행주나 고데기 넣습니다. 이 세트를 가지고 있으면 외출할 때 짐 가방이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어요. 예전에는 여행 갈 때마다 짐 가방 안에서 옷을 뒤적거리곤 했습니다. 하지만 접이식 수납기기를 사용한 이후로는 더 이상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펼치면 여러 개의 수납 공간이 있어 용량이 매우 크고 수납을 늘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옷을 잘 조합한 후 잠그면 어느 정도 압축 효과가 있어 여행 가방에 넣어도 깔끔하고 공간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호텔에 도착한 후 펼쳐서 걸어두면 옷을 한눈에 볼 수 있어 바로 이동식 작은 옷장으로 변신합니다.